안녕하세요. 스카이에듀 사계국어 송현정 선생입니다. 오늘 선생님하고 여러분 같이 배울 작품 작자미상의 군담소설. 아, 머리가 왜 이러지? <laughs> 임진록이에요. 자, 임진록은 말 그대로 임진왜란을 기록했다? 아니, 기록이 아니라 허구죠. 소설인데 임진왜란에 대해서 쓴 소설입니다. 사실 임진왜란은요, 한 번의 전투가 아니지 굉장히 많은 전투였는데 우리가 그 전투에서 이긴 건 몇 개 안 돼. 그리고 어차피 우리나라 땅에서 벌어진 전투기 때문에 굉장히 큰 손해가 있었어. 그때의 경험이 들어가 있지만은 사실이 아니라 허구적인, 전기적인 그러한 내용의 소설이고, 그 임진왜란 때 수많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소설화해서 우리가 다 막 이기는 것처럼 표현을 한단 말이지. 이런 거는 민족적인 민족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어떤 정신승리, 보상, 위로, 위안, 어, 이런 걸 얻기 위해서 지어진 소설이고, 우리가 오늘 배울 작품은 임진록에서 원래는 가장 유명한 건 이제 사명당이 나오는 그 파트인데, 그 파트가 아니라 김덕령이라고 하는 영웅의 이야기, 어린 영웅의 이야기를 우리 같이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자, 전체 줄거리 가기 전에 이천팔 년 유월이라고 써 있는 거는 <clears throat> 이천팔 년 그 유월 그 모의, 모의고사에 나왔던 어, 그 지문이기 때문에 가지고 왔어요. 자, 전체 줄거리 볼게. 하루는 선조가 꿈을 꿨는데 우의정인 최일경이 왜군이 쳐들어올 징조라고 해몽을 했어. 이에 선조는 이런 태평성대에 무슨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요산스러운 말을 하지 마! 라고 하면서 얘를 오히려 귀양을 보냈지. 최일경은 부산 동래에서 왜군의 침략을 목격하고 이제 이 사실을 조정에 알립니다. 임진년 삼월에 왜장인 가등청정이야. 자, 청정, 소서, 평수길 등이 군사를 이끌고 조선을 침략을 했고 외국이, 왜군이 침략할 것을 예측하고 거북선 만들었던 우리 다 알고 있지. 불멸의 이순신. 자, 이순신은 수군을 지휘해서 싸우다가 전사를 하지. 이건 사실이 가미됐지. 왜군이 평양을 점령하자 성조는 유성룡이 실존 인물이야. 명나라에 보내 원군을 요청해 좀 도와주세요. 한번 김, 한편 김덕령, 우리 지금 본문에 수록된 부분이 이 파트야. 의병을 일으켜서, 자, 의병이라고 하는 건 벼슬 없이 병사를 일으키는 거야. 왜장인 가등청정을 곤욕을 치르게 만들고 또 조헌, 곽재우 등도 의병을 일으켜 왜군을 물리쳤어. 명나라 군대가 파견해달라는 이 조선의 요청을 거절하니까 삼국지에 나오는 그 관운장 있지, 관우. 이 명나라 천자의 꿈에 나타나 조선의 군사를 파병해라 라고 하니까 파병을 하게 되고, 또 이여송의 꿈에도 관운장이 나타나 이여송이 청나, 이 청정에, 이 가등청정의 목을 벨 수 있게 해주고, 대장을 잃은 왜군은 크게 패해서 귀국하게 되는데 조정에서는 김응서하고 강홍립을 대장으로 삼아 외국에 가서 한국 문서까지 받게 합니다.
임진왜란 끝난 지 십삼 년 만에 왜군이 다시 재침하려고 하니까 사명당, 우리 되게 도술에 강한 능한 스님이 일본 가가지고 외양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가지고 항복을 받고 오지요. 자, 첫째 부분, 둘째 부분, 셋째 부분, 넷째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배울 파트는 여기야. 의병이 봉기한 요 파트 중에 어린 의병장 김덕령에 관한 이야기를 배울 겁니다. 자, 인물 소개는 우리 본문에 나와 있는 인물들이 아니라 이 전반적으로 나와 있는 인물들 중에 쭉 설명했고, 특히 요 김덕령, 도술에 능한 아이, 얘를 희롱하고 근데 재주를 다하지 못하고 죽는 걸로 결말 나오는데 우리 죽기 전까지만 배우자. 다음 건 이제 본문을 가볼까요? 음, 이때 잠깐 자 이렇게 해줄게. 이때 아참, 선생님 오늘 보세요. 밀리터리 룩 아니겠습니까? 자, 군담 소설입니다. 군담 소설에서는 선생님도 이렇게 군복 같은 걸 입고 나왔습니다. 이제 좀 전사 같지 않니? <laughs> 자, 이때 함경도 곡산 땅에 한 사람이 있어. 이 한 사람이 누구냐? 김덕령. 힘은 느니, 삼천근을 들고 신창은 구척이고 검술과 육도삼락이라고 하는 건 병서야. 이렇게 싸우는 기술을, 어, 기술을 적은 책. 이것이 옛날 황석공의 도술을 당하는지라 아깝도다. 자, 왜 아까워? 이런 애가 벼슬 안 하고 그냥 일반 백성으로 있거든. 이때 부친의 초토, 자, 초토라고 하는 거는 상중이야, 상중. 어머니를 섬겨 하루도 떠나지 않았는데 하루는 들으니까 왜적이 백리 안에 온대. 자기 엄마한테 그랬지. 국군이 불행하여 왜적이 산과 들에 가득 찼사오니 소자가 비록 초토, 즉 상중이긴 하지만 지금은 나라가 너무 위험하니 신민, 신하, 백성. 저는 신하이고 아울러 백성이지 않습니까? 어찌 편안히 있겠어요. 제가 도적을 물리치고 금방 올게요. 그러니까 엄마가 혼을 내는 거야. 너는 무지한 말로 왜 나를 놀라게 하니? 공자는 구 년 동안 상을 했고 군자는 육 년 거상이고 대부는 삼 년 거상인데 네가 무슨 지략이 있다고 어? 이렇게 사정이 어두운 말을 하니? 만약 내 말 거역해? 모자간의 그러한 의리를 끊어버릴 거야. 자, 엄마는 얘가 의병으로 나가는 거를 찬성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그래. 덕령이 이제 엄마를 잘 모셔야 되잖아. 다시 말을 못하고 마음을 억누르고 있었는데 수일 후에 들으니 토적이 머지않아 들어온다고는. 마음이 송구해서 스라 어머니한테 어머니 어머니의 무릎을 떠나는 거야. 어머니를 떠나서 가등청정, 이 청정, 임진왜란 때 일본의 장수 중에 하나야. 가등청정의 이 진영에 자취도 없이, 야 보세요. 흔적도 없이 싹 들어가가지고 외칩니다. 나 조선 장수 김덕령이거든?
나 너네 씨를 없앨 건데 천운, 하늘이 하는 일이야. 천운이 불행해서 내 몸이 상중에 있어. 그러니까 내가 오늘 왜 너희들 못 죽이는 거야? 내가 상중이어서 일단 참고 있는 거야. 그래서 너희들 지금까지 살려뒀어. 야, 무지한 외정 너희들은 천이도 모르고 외람되게 조선을 침범했잖아. 목숨 아까워? 도망가. 너의 명, 목숨이 내 수중, 내 손 안에 있어. 빨리 가라. 좋은 말로, 좋은 말로 할 때 들어 이거야. 만약 내 말 믿지 못하겠어? 그럼 내일 오시에 올 것이니 오시가 이제 요 시간. 그때를 기다려 내 재주를 구경하는데 다만 내 재주 보고 싶어? 백지를 오려서 니네 군사 머리 위에 다 붙여봐. 그랬어? 하고 간데 없이 사라져. 되게 비현실적이고 전기성이 있네요. 가등청정 열받았지. 어디서 저 조금 크긴 크지. 나이도 어린 게 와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얘기하고 가니까. 그래서 수문장을 베었어. 왜 베었어? 야, 너는 성의 문을 지켜야 되는 앤데 어떻게 지켰길래 외부인이 이렇게 침입하냐? 수문장을 베어서 장대에 머리를 달았어. 왜 그래? 얘를 벌해서 백 명에게 훈계를 한다는 일벌 백 개. 한 사람을 벌해서 여러 사람을 경계하다. 써볼까? 한 사람을 벌하여 여러 사람을 경계하다. 한마디로 본보기를 보여준 거야. 그러면서 하는 말이 문을 어떻게 지켜서 저 요망한 놈이 임의로 자유롭게 마음대로 출입했니? 하고 군중에게 전령, 자 명령을 하지요. 그래 일단 백지 오려 머리에 붙여라. 야, 이거 가등청정이 김덕령 무서워서 한 거야? 아니지. 어디 한번 해볼 테면 해봐. 네 능력이 뭔지 궁금한데? 이렇게 한 거야. 내일 오시에 저 요망한 놈이 반드시 올 것이니 동정을 살펴서 일시에 총과 활을 쏴서 죽여라! 라고 얘기한 거지. 근데 다음날 오시가 되도록 종적이 없어. 어? 오시 후에 자 박스 열렸지 이렇게. 북쪽으로부터 일 점 한 점에 검은 구름이 일어나 광풍이 대작 크게 일어났지. 시석이라고 해서 전쟁에 화살이나 돌 막 쏜단 말이야. 이 시석이 막 날리면서 큰 나무가 부러지고 천지가 뒤넘. 이거 과장법이지. 난리가 난 거잖아 지금. 공중에서 한 소년이 상복을 입은 채, 자, 왜 상복 입은지 알지? 상복 입었으면 김덕령이잖아. 이 소년이 김덕령이고 상복을 입었다? 부친의 상중에 있다야. 포선이라 그래서 상주는 외출할 때 이렇게 착해서 얼굴을 가려야 됩니다. 이 부채를 들고 오른손에는 억만궁중 백화밭, 무슨 말이야? 군사들의 머리에 그 붙은 흰 종이 있었잖아.
이 흰 종이를, 백지를 다 걷어주는 거야. 어머. 자기도 자기 머리에 있는 백지 떨어진지도 몰랐을 거야, 애들은. 그럼 봐봐. 머리에 붙은 종이를 떼어낼 수 있다는 건 충분히 머리도 칠 수 있다는 건데, 그럼 김덕령이 왜 안 죽였어? 상중이기 때문이야. 능력을 보여준 거지. 비현실적이고 전기적이고 얘가 얼마나 뛰어난 능력이 있는지 비범함. 요거는 평범함의 반대말이야. 절대 평범하지 않아. 평범함의 반대말 비범. 자, 천등같이 호령하지. 너희는 내 재주를 봐라. 내 몸이 상중이 아니면 너희 장졸의 머리를 다 종이같이 경가. 이게 경가. 눈 깜빡할 사이에 다 거두려고 했어. 너희가 목숨이 아까워? 빨리 가. 만약 내 말을 업신여겨? 그럼 내가 지금 내 부채 있잖아. 이걸로 너희 다 죽일 거야. 라고 협박을 합니다. 하면서 갑자기 없어졌어. 정말 기이하지요? 전기성. 가등청정이 너무 놀랬을 거 아니야. 간담이 서늘해서 차탄, 탄식을 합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자기가 그냥 온 게 아니라 팔 년 동안 도수를 닦아서 조선에 왔는데 저런 재주 어떤 재주 김덕령의 뛰어난 재주야. 처음이야. 마치 뭐 같다? 천신 하늘 신 같다라고 해서 김덕령의 재주가 뛰어남을 여기다가 빗대어 얘기하고 있어. 하고 진을 풀어 조섭 다른 일본군 장수의 진과 합하려고. 왜? 혼자서는 못 이길 것 같아. 그래서 김덕령의 도술에 놀라서 혼자의 힘으로 불가능함을 깨달아서 조섭의 진영과 합쳤다라고 그랬어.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본문 수록 내용이니까 잘 봤으면 우리 뒤에 있는 거 한번 가보자. 역사소설, 실제 역사를 모티프로 하고 있습니다. 임진왜란. 그렇다고 해서 사실적은 아닌 거 알지? 전기적이고 설화적이야. 전쟁이니까 군담소설. 자, 임진왜란 패배에 대한 정신적인 보상이나 승리를 위해서야. 역사적 사실 들어갔는데 설화와 같이 섞어가지고 소설로 만든 것이고 영웅적 인물들의 애국적 무용담을 엮은 소설이고요. 자, 볼게. 역사적 사실을 소재로 허구적인 요소를 더한 역사소설이고 군담소설인데 다 사실적인 성격이 아니라 전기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더라. 자, 여기 내용 보시고요. 허구적으로라도 정신적 위안을 얻으면서 민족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우리가 진 패전으로 인한 수모를 정신적으로 보상해서 어떤 민족의 정기를 회복하고자 하는 의도다 그랬습니다. 나머지 꼼꼼하게 읽어보시고요. 선생님과 함께 문제풀이를 갈 겁니다. 덕령이 보세요. 종이를 바탕으로 해서 종이를 이용해서 자기 능력 살짝 보여줬어. 어, 근데 왜 다 안 죽였어? 상중이니까. 상복을 입고 공중에서 나타난 애가 누구? 김덕령. 맞지요?
김덕령. 부모에 대한 효도보다 충성을 더 중시했으면은 외적을 다 목을 뱄겠지. 효도도 충성도 둘 다 중시했으니까는 얘네 외적한테 가서 겁은 주되 어머님 말씀이 있어서 또 특히 상중이어서 살생은 하지 않았던 것이지. 그래서 효도보다 충성을 중시한다라고 하면 안 돼. 둘 다 중시했어. 가등청정 그 외작, 외, 왜군의 그 대장이었지. 김덕령의 능력을 두려워했지 마지막에는. 하지만 군사들의 머리에 백지를 붙이게 한 건 두려워서 붙이게 한 게 아니야. 이 백지를 붙이게 했을 시점에는 아직 김덕령의 그 능력이 뭔지 경험해보지 못했을 때 아니야. 그러니까는 어디 네 말이 맞나 볼까? 머리에 백지를 붙여야 김덕령이 올 테고. 그럼 오면 그때 죽여버려야지 라는 생각에 붙인 거지 두려워한 거 아니야? X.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한 소설 맞습니다. 그런데 아까 뭐가 더 강하다? 요것보단 전기성이 더 강하다 그랬어. 아이고, 전기성 아니죠? X죠? 어. 자, 선생님이 정신이 왔다 갔다 하나? 사실 지금 강의를 찍고 있는 시간이 새벽 세 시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세요. 이 소설의 역사적 사건 뭐였습니까? 임, 진, 외, 란. 야, 이거 외란할 때 꼭 이렇게 쓰는 애들 있어. 이렇게. 이거 아니야. 억만 군중 백화밭은 뭐였어? 그 흰 종이 붙은 애들의 머리였지? 그러면은 외적의 머리에 흰 종이를 붙인 모습. 가등청정이 마지막에 김덕령의 능력을 인정하면서 뭐라? 천신이라 그러지. 자, 가등청정이 수문장의 목을 베었어. 장대에 매달아 놓은 이유와 관련된 한자성어 뭐였어? 너네 문 잘 지켜. 안 지키면 다 이렇게 될 거야 라고. 일. 벌. 한 명을 벌해서 백 개, 백 명에게 경계, 훈계를 한다라는 뜻입니다. 자, 우리 역사소설이었고 군담소설이었던 이 임진록에서 임진록의 한 파트인 이 김덕령이 나오는 파트를 봤습니다. 고전소설은 말이 어렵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려워하는데 고전소설을 자꾸 읽다가 보면은 어, 맨날 같은 말이 나오는 거를 알게 될 거야. 그리고 현대소설보다 구성 자체가 아주 단순해서 내용만 알면 풀 수 있는 문제가 대부분이고 간혹 가다가 보기를 제시를 해준다던가 또는 그에 걸맞는 뭐 한자 성어를 맞춰라 뭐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를 빼고는 현대소설보다 훨씬 쉽습니다. 자, 오늘 배웠던 것도 여러분들 복습 많이 하셔가지고 완벽하게 여러분의 지식으로 만들기 바랍니다. 더 재미있는 작품으로, 다른 작품으로 만납시다. 안녕.